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공부하는 쌤 okongsam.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요. 비교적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를 가져왔어요. 문제를 접근하는 방법을 좀 공부하고자 가져왔어요. 여기 지금 보라색 도형, 입체 도형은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육면체예요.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다 똑같아요. 그리고 면이 모두 가로 세로가 2cm, 2인 정사각형이다 예요. 자, 이때 이 안쪽에 있는 단면처럼 뭐 잘라서 생긴 단면처럼 보이는 요 삼각형의 높이 부분을 구하라는 문제거든요. 삼각형의 높이를 물어보면요. 삼각형이 예각인지 둔각인지 직각삼각형인지 또는 정삼각인지 이등변 삼각형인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 알기 위해서 각은 전혀 힌트가 없고요. 변을 가지고 한번 삼각형을 정의 내려볼 거예요. 이렇게 정사각형을 긋고 나면 그것의 대각선이 이 안쪽에 있는 삼각형의 한 변이에요. 이렇게. 그죠? 자, 그럼 이쪽 변을 보자. 이쪽 정사각형의 대각선이죠. 따라서 두 개의 정사각형은 합동이거든요. 정육면체니까. 따라서 두 변의 길이는 같아요. 눈으로는 전혀 같아 보이지 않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것이 필요해요. 이런 작업이. 또 이쪽 정사각형의 대각선이네요. 맞죠? 이 삼각형은요. 길이가 같은 세 변으로 이루어진 정삼각형이네요. 자, 이해가 갔나요? 따라서 세 변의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여기서는 선생님이 그냥 간단하다고 바로 생략하고 답을 냈어요. 자, 밑변이 2, 높이가 2, 그리고 빗변을 묻는 거와 똑같잖아요. 그러면 4 플러스 4 해서 16, 8. 8을 루트 씌우니까 2루트 2가 되는 거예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모두 2루트 2예요. 자, 여기서는 아무리 봐도 정삼각처럼 보이지 않아서 이쪽에 한번 옅게 그려봤어요. 2루트 2. 이렇게 하고 나면 높이야. 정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공식은 이미 알고 있잖아요. 2분의 루트 3a 이렇게. 하지만 피타고라스로 구해도 되고요. 쌤은 지금 어떻게 구했냐면 사실은 여기가 지금 2루트 2의 절반이니까 1루트 2죠. 그래서 루트 2 이렇게 되고 빗변이 2루트 2가 나왔잖아요. 자, 이때 높이를 구하는 건데 빗변의 제곱에서 얘를 제곱을 빼도 나오고요. 쌤은 그냥 외운 걸로 했어요. 직각 60도, 30도. 이 특수각이라고 해요. 직각 45, 45 또는 직각 60, 30도 이런 것이 특수각이라서 외워두면 좋아요. 1대 2대 루트 3배. 그러니까 이 밑변이 1일 때 빗변은 그것의 2배예요.
그리고 밑변이 1일 때 높이는 그것의 루트 3배예요. 항상. 언제? 90, 60, 30도일 때. 따라서 루트 2배, 2의 2를 2의 2배 했고요. 높이에다가는 루트 3배 해야 돼요. 루트 3 곱하기 루트 2. 그래서 루트 6 이렇게 답이 나와요. 자, 좀 간단한 거라서 특별한 요약 정리는 없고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봐요.